하나님의 음성 104일차 역대하 1장부터 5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전 건축자 솔로몬입니다. 역대기의 솔로몬은 다윗의 후계자이며 성전 건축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세우시고 지혜와 부귀 영화를 주신 이유는 성전을 위한 것이며 성전으로 인한 것입니다. 역대기는 열왕기와 달리 기부원에서 드린 일천번제를 개인적 차원이 아니라 백성과 함께 드린 국가적 차원의 예배로 봅니다. 왕으로 첫발을 내디딘 솔로몬은 자기 직무를 바르게 이해하고 있으며 백성을 통치하기 위해 지혜를 구합니다. 솔로몬은 지혜와 부귀 영화로 성전 건축에 집중합니다. 바로의 딸을 위한 궁 건축도 예배적 관점에서 재해석됩니다. 역대기는 솔로몬의 타락이나 왕국 분열의 책임을 언급하기보다 성전 건축과 예배 공동체 건립을 완수한 왕으로서 그 공을 인정합니다. 모든 것이 성전을 중심으로 전후 관계 속에서 해석됩니다. 역대기는 예루살렘의 성전의 합법성을 천명합니다. 성전의 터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며 하나님을 경험한 곳이고 다윗이 죄를 회개하며 제단을 쌓았을 때 불로써 응답받은 곳입니다. 역대기는 합법 합법적 성전 터에 관한 남 왕국과 북 왕국의 논쟁의 종지부를 찍고자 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며 자기 이름을 두신 곳입니다. 성전 건축에 관한 내용은 오히려 추략되어 있습니다. 건물로서의 성전보다 예배적 측면이 강조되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며 예배하는 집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 원하는지, 성전 건축자인 솔로몬, 다윗의 후계를 이어받은 솔로, 솔로몬의 모습처럼, 우리 또한 이땅 가운데서 어떤 지, 이름을 가지고 어떤 사람으로서 기억되길 원하는지 말씀과 함께 묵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역대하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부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후레 손자 우리의 아들 부살레리 지은 노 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곧 회막 앞에 있는 노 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에 티길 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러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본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해 병거가 천사백대요 마병이 만이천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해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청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건은 한 대에 은6 0 0세계이요 말은 1 5 0세계이라 이와 같이 햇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역대하 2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소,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을 영원한 규례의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 할 따름이니라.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색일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요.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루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밭과 기름 이만 밭을 줄이다 하였더라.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탄의 여자들 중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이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폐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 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때를 엮어 바다에 띄워 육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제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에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며 모두 15만 3천 6백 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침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실룩하게 하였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역대하 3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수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을 바르와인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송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십 규빗이요 너비도 2십 규빗이라 순금 600 탈란트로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5십세 개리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두그룹이편 날개가 모두 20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정색, 차색, 홍색 실과 고운 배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툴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규빗이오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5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역대하 사장. 솔로몬이 또 노수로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노슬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둘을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노새 황소 열두 마리가 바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밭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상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아들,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노슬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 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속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에 두 줄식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성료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속과 부삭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에 모든 그릇을 드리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노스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저 평지에서 수꽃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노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금 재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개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역대하 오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 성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름해 내이 사람들이 괴를 메니라. 괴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내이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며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괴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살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괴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괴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괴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괴가 오늘까지 그 곳에 있으며. 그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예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라이에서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이사람 아삭과 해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스마포를 입었고 제단동 쪽에 서서 재금과 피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불고 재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하에그때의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전 건축자 솔로몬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세상 가운데 기억되기를 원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이 상을, 이 세상을 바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사명과 그행함을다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잘 바치고 세상 가운데 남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범이 되는 모습으로, 본인이 되는 모습으로 우리는 기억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땅 가운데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많은 선행을 함으로써 세상에서 기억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을 산 그리스도인의 그 삶을 본받아야 됩니다. 특별히 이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선교 선교하며 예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지상 명령을 내리신 것들을 우리는 지키며 따라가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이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수 있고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 그하였을 때, 우리의 삶의 마지막에 우리는 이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개되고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서 칭찬받으며 소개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성교사로서 삶을 다짐하고 헌신하며 나아가는 저의 모습 가운데는 아프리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주셨기에 그 땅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그땅 가운데서 행하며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하시는 성령님을 전할 때또그 주님의 그 사랑에 본을 받아 그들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그땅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사역으로 부르시고 쓰실 것이라는 걸 확신합니다. 그렇게 산다고 한다면 그 인생이 가장 기쁜 인생이 될 것이고 가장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영광된 인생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그 사명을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하나님께 충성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각자의 소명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우리 기억하고 그 사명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을 우리는 믿고 신뢰하며 그 모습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갔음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수많은 선한 일과 수많은 선행을 함으로써 이름이 남겨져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름을 남기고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그 이름이 불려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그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러한 귀한 그리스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사 온전히 그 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드리기 영광 원하오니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사 온전히 주님의 사명받은 제자로서의 삶을 살수 있는 거룩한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